네, 죽음 하면 부정적이기도 하고 쓸쓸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절망적이기도 한 반면에 또 죽음은 긍정적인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평안함, 안식, 쉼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어서 그 자체가 꼭 나쁘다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인간은 다 결국에는 죽고 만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진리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야곱이 자신이 이제 죽어 조상에게로 돌아간다라고 말하고 자신을 선조가 묻힌, 조상들이 묻힌 그곳에 매장해 달라고 자식들에게 부탁을 하고 몸을 가지런히 하고 숨을 거두었다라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죽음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실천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9절에 야곱은 자신의 죽음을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건 아마 그 당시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이해를 반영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기 아버지가 가신 곳, 자기 할아버지가 가신 곳, 자기 어머니가 간 곳, 자기 할머니가 간 곳, 그곳에 나도 간다라는 말은 어떤 평안함, 그런 의미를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곳으로 나는 다시 돌아가서 다시 그 어릴 적 기억이라고나 해야 할까요? 그 어릴 적 부모님 품 안에 그 평안함, 그 안락함, 그런 안식으로 내가 들어간다라는 의미도 그 속에 담겨 있는 것 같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굳이 깊이 따져보면 사실 조상의 조상, 조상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창조주 하나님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돌아간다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보냄을 받고 이 땅에 왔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짧은 시각으로 보면 내가 모든 인간이 가는 길, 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가신 그 길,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신 그 길로 나도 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평안함으로 받아들이고 안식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이 이 말씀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에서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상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고 결국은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다른 존재 방식으로 존재할 것이라는 그런 성경의 암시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죽음은 지금 이 지구 물리학상에서 이 물질과 시간과 공간 속에서의 단절 혹은 상실, 그걸 정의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가 우주학자들도 그렇고 또 양자 물리학자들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법칙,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과학적인 지식을 초월하는 어떤 것이 있다라는 걸 넌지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지구라는 땅에서 흙으로 또 존재하다 흙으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것의 한정적인 사고 속에서 우리의 삶을 정의하고 죽음을 정의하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안에서는 그렇게 생명이 단순하지 않습니다. 단순하지 않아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이 시간 속에, 이 공간 속에, 지구라는 이 공간 속에, 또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하나님이 나를 두셨다가 결국 나를 데리고 가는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그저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함께 협응해서 그분과 함께 연합되어서 그분의 뜻 안에서 존재하다가 이 시간, 이 공간, 이 물질의 어떤 차원을 벗어난 하나님 안에서 또 다른 존재 방식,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런 속에서 영원히 존재하는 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겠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항상 죽음을 항상 염두에 두고 그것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때 나 가거든이라는 그 조수미가 불렀던 명성황후 OST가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내포하고 있어 사람들 가슴 속에 깊은 의미를 줍니다. 죽음을 앞두고 있는 명성황후 입장에서 모든 인간을 대표하여 죽음을 앞둔 인간의 입장에서 쓴 시요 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떤 죽음의 그림자는 다가오게 돼 있습니다. 문득. 그래서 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긴다라는 표현이라든지, 또 흩어지는 노을처럼 내 아픈 기억도 바래지며, 노을이라든지 이런 쓸쓸한 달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로 우리의 황혼, 죽음을 앞두고 있는 우리들의 이미지를 연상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하는데 강렬하게 삶을 끌어당깁니다. 삶 애착을. 그러니까 죽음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에요. 지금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지금 내 삶에는 무슨 의미가 있는가 라는 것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진공 상태를 탁 만들면 모든 게 싹 사라졌다가 압축이 딱 돼 있다가 갑자기 그걸 탁 트면 쫙 빨아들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숨을 다 내쉬고 꾹 참아보세요. 그저 몇 초 얼마 동안만 참고 있으면 갑자기 숨을 깊이 들이쉴 수밖에 없잖아요. 확 빨아당기듯이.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을 준비한다라는 말은 죽음을 예견하고 묵상하면서 현재 나의 존재의 의미, 존재의 가치를 더 뜨겁게 어떤 발휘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 속에도, 나 가거든이라는 노래 속에도 난 왜 살고 있는지, 죽음 앞에서 지금 나는 왜 살고 있는지, 내 존재의 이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무엇을 위해 내가 애쓰고 있고 시간을 버리고 있고 또 무엇을 위해 집착하고 있는가, 이걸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또 이 삶이 다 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라고 말하면서 죽음을 앞두면서 내가 이 땅에 와서 이 땅에 산다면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간 이유가 뭐냐라는 걸 되새기게 됨으로써 그저 헛되게 인생을 살지 말고 헛되게 죽음을 맞이하지 말고 사는 날 동안 강렬한 어떤 존재 이유, 존재의 목적, 존재의 가치를 추구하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존재의 이유와 가치, 의미를 추구하다 보면 힘들어도 살 수 있고요, 슬퍼도 살 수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래도 그걸 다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최후에 우리가 할 말은 슬픔까지도 사랑했고 고통까지도 사랑했고 또 최후의 말은 나 행복했다 라는 말로 결론을 짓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특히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들이야말로 항상 죽음을 준비하는 삶을 삶으로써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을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려는 기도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헛되이 정말 망상에 빠져서 허망한 것들을 쫓아가면서 인생을 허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를 주님과의 대화 속에서, 기록된 성경의 말씀의 묵상 속에서 자꾸 찾아내십시오. 그래, 내가 지금 이 나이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살아갈 이유가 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뭔가를 해야 될 일이 있다. 그걸 기억하고 그걸 꿋꿋하고 묵묵하게 마지막 숨을 내쉬는 그 순간까지, 죽는 그 순간까지 그 역할, 그 사명 충실히 하다가 죽음을 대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삶을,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여러분들한테도 언젠가 내일이라도 여러분이 죽는다면, 혹은 오늘 밤 여러분들이 죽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남기겠습니까? 혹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뭔 말 할 것이 사실 마땅치가 않아요. 그렇게 쉽게 떠오르지는 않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 말을 남길 건가라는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똑같은 교훈을 얻어요. 아, 내가 좀 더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결단과 각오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움직일 수 있는 한 좀 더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결단, 각오. 할 수 있을 때 좀 더 많이 섬기고 봉사해야 되겠다. 너무 쓸데없는 것을 많이 쌓아놓고 살지 말자. 이제는 좀 버리면서 살자. 너무 막 끌어모으려고 막 쟁여놓기만 했던 그런 것들이 후회스러운 거죠. 이제는 좀 버리면서 정리를 하면서 살아가자. 또 누구나 다 죽을 때 웃으면서 아름답게 멋진 정말 존엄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았고 그분 안에서 존재하는 법을 배웠고요. 지금 신앙 안에서 그분 안에서 내 존재의 이유, 존재의 가치, 내가 살아가야 할 어떤 모든 것들을 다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부여하면서 살게 되었고, 이제 남은 날 동안에 그것에 충실하다가 주님이 우리를 불렀을 때, 아니 이 지구 물리학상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이 공간에서의 단절과 잠시 동안의 이별을 맞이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존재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존재하는 그런 또 새로운 삶으로 이어져 나가기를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절대 쓸쓸하거나 외로운 것도 아니고 우리의 죽음은 오히려 평안이고 안식이고 또 다른 삶의 어떻게 보면 초대고 그 죽음 자체의 소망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아모스 4장 12절 13절에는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우리는 하나님 안에 존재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 뿐입니다. 그분 안에 있으면 죽음이 없습니다. 죽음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이 지구 물리학상에서의 죽음의 개념이라고 제한적인 죽음을 얘기할 뿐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주님 안에 존재하고 그분이 우리를 이 땅에서 불렀을 때 그분 안에 존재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갈 준비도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삶으로도 우리가 말하지만 죽음으로도 신앙의 비전을 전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 신앙의 비전을 사실 실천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내 삶 속에서 실천하면서 그걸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인생을 다 소거하고 가장 본질적인 인생의 목적을 걸러내게 된다면 저는 인생은 하나님을 발견하는 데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목적이 하나님을 알고 그분 안에서 내가 존재하는 법을 터득하는 것. 그게 이 지구 물리학상 속에 하나님께서 이 시간 속에 우리를 두신 궁극적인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뭐 고생하고 병들고 이런 모든 것들이 악처럼 느껴집니다. 다 세상이 악처럼 느껴져요. 왜 인간이 저렇게 고생고생하고 자기 몸 상해가면서 병들어서 저렇게 죽어가야만 하는가 하는, 또 이 늙어감이라는 것 자체를 여러분이 그 학문적으로나 책에서 보면 정말 우울합니다. 모든 기능이 왜 상실되고 왜 이렇게 정말 쇠락하고 퇴화하는가라는 걸 보면 우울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든 섭리 속에서 하나님은 다 장치를 두셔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 안에서 존재해야 돼 라는 메시지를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는 듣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으로 체득하는 거예요. 그래야 앞으로 영원한 정말 삶을 살 때 우리가 또다시 하나님 없이도 내가 존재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반역하는 일은 또다시 없을 거 아닙니까? 처음에 하나님 없이도 나는 얼마든지 살 수 있다라고 반항하고 반역하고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지겹고 지겨운 인생같이 보여지지만 그저 한순간에 불과합니다. 그 어떤 꿈결 같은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잊어서는 안 될 진리를 각인시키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의 목적을 저는 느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을 알았고 그분 안에서 내가 존재한다라는 그 어떤 구원을 경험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성공한 거예요. 나머지는 덤이에요, 덤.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본질이 아닙니다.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정말 멋진 주인공처럼 부자의 역할, 또 아주 뭐 성공적인 역할, 또 막 힘께나 쓰는 역할, 멋진 역할들을 다 해내면 그런 역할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더 다양한 어떤 뜻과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을 지금 그 모습, 또 어떻게 보면 또 어떤 계획 속에서 여러분들을 사용해 오셨고 남은 인생도 그렇게 사용하시려고 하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연극처럼 생각하고 내가 맡은 배역을 나답게 그 배역에 맞는 그 어떤 내 삶의 이유, 가치를 마음껏 발휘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가장 우리의 인생이 빛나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고 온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겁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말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은 자기 묻힐 매장지에 집중을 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매장지라는 게 자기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그러니까 할머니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샀던 땅이에요. 밭이죠. 가나안 땅에 와서 제일 먼저 돈 주고 산 그 가문의 소유는 그 땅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셔서 그 땅을 터전으로 해서 내가 너를 통하여 내가 신앙의 비전을 이루고 네 민족이 복의 통로가 되게 하고 온 세상을 구원하는 도구로 쓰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그걸 저는 이제 비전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신앙의 비전. 그 신앙의 비전을 받고 한 조각 땅을 구입한 거예요. 그것도 매장지로. 그 매장지에 야곱은 굳이 나를 거기에다 매장을 해라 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그 신앙의 비전을 나는 품고 있다. 그리고 나를 거기에 매장함으로써 그 신앙의 비전을 내가 고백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그 신앙의 비전을 전수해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곳은 절대 안 된다. 꼭 그 땅에 나를 매장해라. 아브라함이 거기에 묻혔고 사라가 거기에 묻혔고 자기 아버지 이삭도 또 자기 어머니 리브가도 거기에 묻혔고 이 애굽 땅에 오기 전에 자기 아내 레아도 거기에 묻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나도 거기에 묻어야 된다라고 명령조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신앙의 고백이고 나아가 자녀들에게도 후손들에게도 이 신앙의 비전을 전수하고 있는 그런 아주 위대한 결단이고 행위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삶으로도 말하지만 죽음으로도 더 강렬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그냥 무의미하게 죽지 마시고 죽음이라는 그 강렬한 그 상황을 하나님의 신앙의 비전을 전수하는 메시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죽을 때, 우리도 죽음을 맞이할 때 후손들에게 신앙의 비전을 전수하는 사명을 갖고 여러분들이 임종 직전에 그래도 제정신이 있을 때 다 불러 모아놓고 신앙의 비전을 전수하고 천국에서 재회할 것을, 하나님 안에서 재회할 것을 강력하게 당부하고 부탁을 해야 됩니다. 잘 박힌 못처럼 그들이 방황하다가도 그 말씀에 이끌려 다시 다시 이 천국의 소망으로 나와 하나님께 뒤돌아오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될 겁니다. 죽을 때, 우리가 임종을 맞이할 때 섬기는 교회에 충성하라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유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장로님은 그 아들에게 돌아가시면서 네가 꼭 교회를 건축해라 뭐 이런 사명을 줘가지고 그 사명을 갖고 열심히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가고 결국은 그 교회를 자기 돈으로, 다른 돈 하나 안 들이고 자기가 사업을 통해서 번 돈으로 교회당 하나를 지어 하나님께 바쳤다고 그런 간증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뭔가 의미 있고 신앙의 비전 심어주는 거예요. 야곱은 정말 조상적부터 들어왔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꿈의 비전, 가나안 땅이라는 약속의 땅이라는 그 신앙의 비전을 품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왔고 그걸 위해 살아왔고, 이제 후손들에게도 너희도 이 신앙의 비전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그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다지 그렇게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우리가 신경 쓸 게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큰 거예요. 나머지는 다 비본질적인 거며 도구이고 역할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수단일 뿐인 거예요. 열심히 돈도 벌어서 큰 부자도 되시고 열심히 능력을 키우고 발휘해서 존경받고 훌륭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지만 그게 목적은 아닙니다. 인생의 목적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걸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신앙의 비전 속에서 사는 것이고, 또 이 신앙의 비전을 갖고 그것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의 철학이 후손들에게도 계속 이어져 나아가 천대만대 이르게 되고 자자손손이 하나님이 귀 쓰이는 그릇이 되고 도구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죽음으로도 신앙의 비전을 전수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33절 말씀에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뒀다라는 게 제 느낌에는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자기 몸을 가지런히 하고 마지막 숨을 내쉬고 하나님 품에 안겼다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야곱이 평안한 죽음을 맞이한 것처럼 우리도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의 삶은 정말 험한 인생이었다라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정말 그 쌍둥이로 태어났으면서 차자로 태어난 서름, 그것을 어거지로 극복하기 위해서 장자권을 빼앗은 그 거짓 속임을 통해서 빼앗고 집에서 쫓겨나 형하고 갈등 속에서 삼촌 집에서 20여 년을 보내고 또 방황하듯 떠돌듯 이쪽에서 저쪽에서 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결혼 생활도 편치가 않았습니다. 자기가 사랑한 사람은 라헬이었는데 졸지에 레아하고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고 또 자기 사랑하는 라헬은 아이를 또 낳지 못하고 또 막 서로 투기하고 시기하고 해서 또 시녀들을 다 통해서 또 자식을 낳고 12명의 아들을 낳고 또 자기 딸 하나밖에 없는 딸 하나는 또 세겜의 사람에게 강간당하는 그런 불운을 겪고 또 그들을 몰래 속여서 다 전부 다 죽이는 그런 일들도 벌이고 험난한 인생을 살았죠. 누구에게나 다 인생은 험난합니다. 험난해요. 그런데 이유 있이 고생도 해야 되고 의미 있이 고생도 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죽음은 훨씬 쉬운 일이고 사는 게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죽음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너무 쉬운 길을 택하는 겁니다. 그건 당당한 태도가 되지 못해요. 오히려 당당하게 어려움 앞에 부딪히고 어려움과 싸우면서 사는 날 동안에 고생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가치 있게 여기면서 의미 있는 고생과 가치를 발휘하고 사는 것이 삶의 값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고생했다, 수고했다, 이제는 좀 쉬어라 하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사는 날 동안에는 마지막 힘이 있는 그 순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움직이시고 최선을 다해서 내 사명, 내 역할, 내가 할 일을 마지막까지 하려는 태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아, 난 다 했다. 내가 할 만큼 다 했다. 이제 기력이 진하다는 것은 힘이 딸린다라는 말이에요. 더 이상 힘이 없다. 힘을 다 썼기 때문에 더 이상 힘이 없다. 기운이 진하다는 뜻으로 성경에 번역했어요. 더 이상 이제 힘쓸 기력이 없다라고 하면서 몸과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안기는 거죠. 평안하게 쉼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게 평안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야곱은 험난한 세월을 살다가 말년에 이제 자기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라는 정말 그 사실을 듣고 인생이 말년에 행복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야곱의 그늘 아래, 요셉의 그늘 아래 거기에서 살 동안에는 부족할 것 없이 평안한 삶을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여러분의 인생의 말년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날 고생하고 말년에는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말 삶의 의미와 가치를 마음껏 즐기다가 주님 앞에 평안하게 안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정신이, 의식이 또렷할 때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늘 준비하는 삶을 살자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음으로도 우리 후손들에게 신앙의 비전을 전수해 줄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당부를 드렸습니다. 늘 깨어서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